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5월 4일입니다. 이 홍로고 강원도 어느 산골에 홍로 재배한 농가에서 지금 그 적뢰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한 0. 몇 프로 정도 꽃이 이제 한두 개 이렇게 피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적뢰 작업을 하면은 가장 작업하기도 수월하죠. 다 뜯으니까. 그런데 꽃이 막 활짝 폈을 때는 좀 지루한 감도 좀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렇게 적뢰를 좀 부분적으로 해줘요. 요 강원도 고지대고 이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5월 7일 날 이렇게 서리가 오고 뭐 좋은 피해가 와서 사과의 그 과실을 상품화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고 또 그만큼 또 손해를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적뢰 작업을 하면서 다 뜯으면 안 되죠. 다 이렇게 적뢰를 해주면 안 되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이렇게 하고 정화 쪽에 있는 것은 거의 다 놔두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우선 사과 나무를 그 명칭을 한번 이제 좀 살펴보면은 여기 보면은 요렇게 전부 이렇게 중심화가 있고, 지금 아직 꽃이 아직 안 폈습니다. 꽃이 안 폈는데 중심화가 있고, 그 옆에는 측화가 있어요. 그리고 요 전체를 가지고 화총이라 그래요. 화총. 그래서 여기 이제 결과지라고 하면은 끝부분에 있는 곳, 요것이 이제 정화입니다. 정화고 그 끝부분이 아닌 중간 부분에 이제 이런 숨은 눈, 겹눈, 뭐 이런 눈에서 나타난 그 꽃봉오리들은 전부 다 그걸로 봅니다. 이제 액화. 그래, 액화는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. 제거. 그래, 액화를 제거해 주고, 또 액화와 정화는, 또 정화는 이렇게 끝부분에 있지만은 또 이 안쪽으로 이렇게 결과지에 끝부분에 달려 있는 것이 정화라고 했는데, 이 부분에 달려 있는 것도 다 정화입니다. 왜냐하면 이게 지금 측지가 3년 된 가지에서 지금 아직 단가지라 할 수 없을 정도로 한 1cm 정도 나와서 이렇게 꽃이 달렸는데, 역시 이것도 정화입니다. 이것도 이제 3년 한 세월을 지나서 꽃이 폈기 때문에 이건 정화로 이제 표현하고, 또 그 결과지의 끝에 달린 것은 이제 역시 정화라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액화이기 때문에 액화는 제거를 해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사과와 이제 사과 사이, 사과와 사과를 이제 달아둬야 되잖아요. 여도 이제 여기 정화 부분인데, 요 등 위에 있네. 등 위에 있는 것은 여기 뭐 가지들이 좀 많으니까 이거 놔뒀다 나중에 측지를 염지시켜 가지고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지만 여기 뗐습니다. 떼주고, 예, 측면 쪽으로 난 이 가지들, 저기, 이 적뢰, 이 봉우리들은, 예, 전부 다 이게 정화래요. 정화. 정화이기 때문에 이 정화도 이렇게 총총히 났잖아요. 그리고, 사과를 달하려면 한 요 정도는 뭐, 한 뼘 정도, 한 뼘보다는 한 20cm 이내, 뭐 15cm에서 20cm 정도 간격을 두고, 이렇게 사과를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그런데, 이렇게 너무 총총하게 정화가 이제 났다 하면은, 났다고 하면은 이건 이제 꽃 자체를 나중에 이렇게 끊어, 나중에 이제 제거를 이제 해줘야 되겠죠. 적화를 이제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 그렇게, 그런 사과 간격을 이제, 그런 한 20cm, 한 15cm 이상 한 20cm 요 간격을 두고, 정화를 <clears throat> 놔두고 이제 적과를 하든 적뢰를 하든 뭐 적화를 하든, 이런 그 절차를 이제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<clears throat> 측지들이 여기 지금 나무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측지들이 이제 좀 별로 짧아요. 측지가 이제 예를 들어서 길 경우에, 긴 경우 뭐 30cm 한 이 정도, 예를 들어서 이제 측지가 이만큼 된다 이게 길자. 측지가 이렇게 길면은, 아이고, 측지가 길면은 한 2개 정도 달아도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그 부분에 이렇게 결과지 그 부분에 지금 여기는 꽃이 폈고 그 부분이 좀 성하지 않다고 생각되면은 이런 것은 그 부분을 이렇게 잘라 줘 가지고, 인위적으로 이렇게 잘라 줘 가지고 이 그 부분을 액화가 꽃이 핀 이곳을 정화 위치로 변경시켜 주는 거예요. 예. 이렇게 시켜줘도 사실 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중간 액화, 곁눈이 이렇게 숨은 눈, 뭐 요런 것은 좀 전부 다 액화기 때문에, 예, 이렇게 떼주고, 이 바깥 그 선에 나 있는 것은 정화다. 정화하고 이 정화 측화 뭐 이렇게 같이 중심화 있고 이런데, 중심화를 남겨놔두고 이렇게 지금 현재 꽃은 다 안 폈습니다. 그런데 복잡하게 뒤에 이렇게 꽃눈들이 이렇게 왔어요. 이럴 때는 사실 두 개 정도 뜨고 싶은데, 두 개 정도 이렇게 복잡하게 눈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열매가 맞춘 곳은 이거 뒤에 건 한 개 떼주는 게 이제 원칙입니다. 이렇게 완전히 떼서 하는 게 원칙인데, 이건 거의 너무 겹쳐 또 붙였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정도 이렇게 떼서 나중에 열매가 달렸을 때 잎따기 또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조금 이렇게 해 놓으면은 좀 덜하죠. 지금 계속 요 정도는 뒤에 이제 하나 정도 따주되, 또 거기에 아주 너무 아주 근접하게 붙어 있다고 하면은 하나로 더 이렇게 따줘가지고 저기 따줘가지고 나중에 잎을 따지 않아도 사과가 결실맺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는 말씀드리고, 그리고 혹시나 이게 이랬던 날씨가 어떤 변화가 올지 몰라서 지금 현재 따는 것이 완벽하게 지금 따고 있지를 않아요. 그러니까 지금 나중에 또 딴다 생각하고 너무나 이제 이 많은 부위에만 이렇게 지금 따고 있는 거예요.